이천십칠 KB국민은행 바둑리그 티브로드와 정관장황진단의 구 라운드 일 경기. 자, 일국 장고대국 두 주장이 만났습니다. 자, 지금 우하 쪽에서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강동윤 선수는 자, 네, 움직였네요.
네, 일단 중앙 쪽을 젖히고 나갔다는 게 그냥 저 한 점을 버리기에는 아무래도 득이 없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처럼 집은 좀 손해를 보고 시작하는 거예요.
음.
사실 손해를 보고 시작하는 거라서 음, 과연 둘까 이렇게 생각은 되긴 했지만 그래도 강동윤 선수 생각은 버티겠다.
네.
그냥 집을 조금 지어지더라도 일단 싸우겠다. 어, 이런 뜻이죠.
네. 자, 무난하게 정리할 수도 있었던 장면에서 자, 이렇게 중앙으로 향하면서 좀 상대방 모양을 열 개 만드는 작전을 들고 나왔는데요.
네, 지금 두 선수 모두, 어, 중앙 쪽의 두터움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자, 초반 포석 잔잔하게 흘러가다가 이제 우하 쪽에서 불이 붙을 것 같습니다.
음, 그러니까 강동윤 선수가 처음에 우변 쪽을 이렇게 정리할 때까지만 하더라도 아, 그냥 이 정도로 지키는 것은 내가 손 빼서 다른 데 가면은 만족이야 라고 생각을 하고 쉽게 뒀던 거예요.
네.
근데 신진서 선수가 지키는 것이 아니라 늘면서 조금 더 이제 흑의 돌을 압박을 하자, 아, 여기가 그냥 완전히 막히는 거는 기분 나쁘다.
네. 음, 네.
일단은 그곳을 뚫고 나가야지 이야기가 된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곳을 나갔죠.
음.
신진서 선수도 이 수를 아예 뭐 예상을 못하진 않았을 거예요. 근데 그래도 일단은 뭐 이곳에서 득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최소한 불리하지는 않겠지, 뭐 이렇게 생각하고 있지 않을까 예상이 되고요.
네. 되돌아간다면 신진서 선수가 이 양혹으로 지켰다면 그냥 이 장면에서 정리가 되었을 수도 있었겠네요.
어, 그렇죠. 네.
네.
근데 신진서 선수도 지금처럼 행마하는 것이 맞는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 우변 쪽 양옥으로 두는 것, 물론 뭐 한 수의 가치가 있고 모양이 좋긴 하지만 좀 느린 감이 있거든요.
음. 네.
어, 지금처럼 상대 돌을 압박해서 쉽게 손을 빼지 못하도록, 어, 두는 것이 나았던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자, 현재 실시간 스코어는 오십삼 대 사십칠로 이 백이 조금 더 기분이 좋다 이렇게 바라보고 있는데요.